고양이 경주 시작! 냠냠! <laughs> 이유가 뭔데? 자. <laughs> 아니야? 회장님 자리야? <laughs> 왜? 상자 다 뽀개지잖아. 내려와. <laughs> 이유가 뭔데? 난 늘 높은 곳을 지향하네. 그래? 에차. 됐어. 완성! 도도 멋있구나. 엄청 멋있구나. 거기 있어봐. 우리 <laughs> 아니야. 그치. 시켜서 호기심이 가득. 짠. 경기 시작!
참가번호 1번 라라! 여기 봐! 미약! 미약! 야옹이가. 참가번호 2번 루루 선수! 상품은 냠냠인가요? 한 입만. 뭘 엄마 손을 한 입만이야. 그러면은 엄지가 딱 없어지는데 어떻게 엄지 없어져서 뿡? 어이구. 아, 도도는 4번이에요? 도도는 4번 들어갔어? 그럼 도도는 4번. 참가번호 4번 도도! <laughs> 표정 왜 그래? 참석하는 기분이 어떠십니까? <laughs> 뭐야? 저도 참석해도 될까요? 박사님 이쪽으로, 아니 거기 말고 아래로 내려와 주세요. 저기. 아, 박사님? 뭔데? 안 돼, 무너지면. <laughs> 아니 내려와서 앞으로 들어가야지, 위에 말고. 고양이 경주 시작! 야옹이 이리 오세요. 야옹이 이리 오세요. 엄마한테 오세요. 몇몇 1등. 야옹이 이리 오세요. 도도 깍두기 티티 티 이리 오세요. 이리 와. 박사님 이리 오세요. 상자가 더 좋아? 루랑 이리 오세요. 이리 와. 티티. 아니야. 경기 시작! 야옹이 뛰세요! 그냥 안 뛰나? 얌얌. 아, 이놈아! 엄마 손가락을 먹으면 안 되지. 자, 이리 오세요. 야옹이 이리 오세요. <laughs> 번외 출전. <laughs> 까불지 말래. 어떡해. 살려주세요. 아기 고양. <laughs> 아직 형님한테는 안 되는구나. 그래. 루루, 얌얌. 얌얌. <laughs>
형님 대신 제가 대신했어요.
지원자 갈라치기 바꿔치기인데? 일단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2등 한 걸로 하자.
뒤늦게 왔습니다만 제가 2등입니다.
그래, 잘 봐. 자, 이렇게. 자, 루루, 자, 하나, 둘, 셋!
아, 제 건 어디 갔죠? 루루의 얌얌 주세요. 루루의 얌얌 주세요.
루랑 이거 봐. 엄마가 던진다. 하나, 둘, 셋!
어떡해. 루루인데요. 얌얌이가 없어졌대요. 얌얌이가 없어졌대.
이리 와, 루라, 이리 와. 엄마한테 오세요. 루루 얌얌이야? 자, 사이좋게 하나씩 먹자. 사이좋게 먹어야지. 루루 진 거 같은데?
아니에요. 제가 시킨 것뿐이에요. 전 양보도 잘하거든요. 하나 더 주세요. 양보했거든요.
네가 양보를 배웠어? 진짜야? 양보를 배웠구나, 우리 애기. 얌얌! 얌얌! <laughs> 아까는 안 오더니 지금 제일 먼저 이리 와.
안녕하세요.
<laughs> 진짜. 아니, 안녕 안 해. <laughs> 디디 간다. 여기 <laughs> 티티 화났어. 잠깐만, 엄마가 줄게. 우리 티티 줄게. 티, 티, 삐지지 마. 엄마 줄게. 아니야, 너는 아까 너무 많이 먹었어. 티, 티 이리 와. 이리 와. 박사님. 그래. 박사님 참가상이에요. 우리 5번 고양이 얌얌 먹을까? 짠. 코 쿵쿵 하는 거 봐. 아이 신나. 아이 맛있어. 너는 안 나오는 데가 없다, 고양아. <laughs> 얌얌이 하나 먹어. 운동해야지 먹지. 하나. <laughs> 싫어. 운동 안 해. 저녁 먹자. 야미. 야미 이리 오세요. 가자. 야미 야미. 야미.
형님 얌얌이 좀 주십시오.
<laughs> 근데 이놈 왜 핥아먹다가 왜 그래? 응? 뭐지? 너네 요즘 무슨 사이야? 빡소리가 난 것 같은데? <laughs>
버르장머리가 없는 것 같아요, 요즘 애들은.
너도 맨날 디디한테 그러잖아. <laughs> 너도 맨날 디디한테 까불고.
아! 세상은 알 수 없는 일이에요.
그래. 너도 네가 맞을 줄 몰랐지? 디디한테 맨날 까불더니.